안녕하세요. FMB 소속 우즈벡 사역자 지금 김해에 있는 정요셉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국 이주민, 특별히 그 우즈벡을 중심으로 한 무슬림 사역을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중간에 어떻게 소개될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인도하셔서 선하게 무슬림들을 섬길 수 있는, 우즈벡 분들을 섬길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기대합니다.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무슬림들 큰 무리가 있지만 한국에서 생각하는 무슬림들은 지극히 작은 자, 왠지 접촉하고 싶지 않고 그리고 아직도 먼 자, 그리고 좀 무섭고 위험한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미 이곳에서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다양한 모습의 사역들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중에 특별히 이제 지구촌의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국내 우즈벡 사역의 얘기를 좀 김해 우즈벡 센터를 중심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전 세계에 이주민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2010년도에는 5천만 명의 전 세계에 이동했던 사람들이 10년 만에 4배로 증가해서 2억 7천만 명이 세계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민이 주로 거주하는 곳은 미국, 독일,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주민이 나가는 곳은 인도, 멕시코, 중국, 러시아, 시리아, 중앙아시아 이런 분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또 이제 상황을 이주민들은 여러 가지 이유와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이민을 합니다. 경제, 여러 가지 목적. 그런데 이들을 두 가지로 크게 나누면 자발적인 이주민과 그다음에 이제 강제적인 비자발적인 이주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의 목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을 또 다시 말하면 더 나은 삶을 위한 이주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의 삶보다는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더 나은 삶을 다른 말로 써보면 더 풍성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풍성한 삶, 이런 단어를 우리가 익숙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더 풍성한 삶을 추구하는 자들에게 소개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복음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이미 250만 정도에 되는 그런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이주민들이 이제 모든 곳으로 가고 이때 한국으로 몰려오는 것은 이 세계적인 흐름의 추세이기 때문에 이걸 막는다, 혹은 우리나라는 하지 못한다, 우리나라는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들어오시는 분들을 어떻게 그들을 맞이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국가에서 또 어떤 사회학적인 표현에서, 그러나 우리는 복음적인 편에서 이들을 어떻게 섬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내 외국인 현황입니다. 보시면은 한국 중국인, 한국계 중국인 가장 많겠죠. 전체 거의 이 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숫자를 보면은 250만 정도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한 50만 정도가 줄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체적인 비율은 이제 거의 흡사한데 두 번째가 베트남, 태국, 미국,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 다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러시아의 고려인 포함, 필리핀, 캄보디아, 몽골, 네팔 이렇게 숫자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좀 특별한 것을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많은 숫자 중에서 이 미국인은 노동자라기보다는 이제 이분들은 다른 목적들로 학술적인 혹은 어떤 교류를 위한 차원에서 또 군인들 이런 차원에서 이제 들어와 있는 것에 비해서 그렇다면은 이주민 중심으로 또 노동자 중심으로는 우즈베키스탄이 네 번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10번째 나라 중에서 무슬림 국가가 있나요? 예, 없습니다. 무슬림 국가는 10개 나라 중에 우즈베키스탄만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슬림 사역을 해야 된다. 그것은 곧 우즈벡 사역을 해야 된다라는 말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즈베키스탄, 네, 사랑, 평화와 사랑이 넘치는 그런 나라입니다. 맨 위에 남자 어른들이 있고 중간에 여성들이 있고 밑에 이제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사회 계층이죠. 그래서 남자들은 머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제 여성들은 이 목받침이다라고 얘기하고 그 아이들 또 이제 <clears throat> 아이들을 포함해서 이제 비주류 또 이런 노동자들 또 혹은 장애인 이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많이 아직도 여러 가지 경우에서 사회적인 계층 가운데 열악한 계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즈벡 목화가 많이 있죠? 한국의 모든 사람들이 이 목화 우즈벡 거를 갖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네. 한국의 돈, 지폐가 우즈벡 많은 부분에 우즈벡 목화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국과 우즈벡 예, 참 떼기 어려운 그런 관계 가운데 있는 문화적인 그런 나라의 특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우즈벡 사회 문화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즈벡은 무슬림 국가이기 때문에 무슬림의 특징도 있고 또 이제 사회주의 국가를 지나왔기 때문에 또 사회주의 특징도 있습니다. 먼저는 온건한 민족 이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슬람은 온건한 민족 이슬람은 다시 말하면 이단 이슬람입니다. 그래서 이슬람은 원래는 이게 강력한 혹은 과격한 정통 이슬람, 이렇게 이슬람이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신과 노인과 손님을 존중하는 이제 그런 문화, 한국의 문화와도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양 잡는 제사 바이람이라고 그런 축제가 있는데 두 가지 축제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하이트 축제 양 잡는 이제 날인데, 하나는 코르반 하이트라 그래서 이제 양을 잡는 제사 날이 있고, 또 라마단 하이트라 그래서 30일 기도 후에 양을 잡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무슬림들은 양을 잡는 것을 통해서 이제 그 문화를 갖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사회계층들과 함께 나누려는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양 잡는 제사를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과 참 가까운 민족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참 아쉽게도 이 양 잡는 의미를 전혀 모르는 것, 마치 우리나라의 돼지 잡는 목적을 모르는 것 같이. 왜 우리나라는 돼지를 잡을까요? 맞습니다. 양이 없어서 돼지를 잡았습니다. 원래는 양을 통해서 모든 민족 가운데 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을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기 위해서 모든 민족 가운데 주셨던 전통이고 문화고 그리고 하나님의 가르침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슬림들은 이 제도만 남아있고 이제 그것들을 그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마할라는 마을이고 바자르 이거는 시장입니다. 마을과 시장이 중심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갭 초이, 갭은 이제 여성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는 모임들, 초이는 남자들이 차를 마시면서 하는 그 문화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한국의 여러 가지 문화들과 많이 비슷한 부분들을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타시켄트, 우즈베키스탄입니다. 네, 사마르칸트, 국가 모임이 항상 있는 곳이고, 부하라 칸국. 그래서 아무르 티무르 15세기 때 아무르 티무르 이후에 세계 나라로 이제 쪼개어지면서 나라가 이제 쇠퇴되었지만 그 문화는 여전히 지금까지 아주 중요한 문화들로 있습니다. 이 여성들이 이렇게 이제 밖에 나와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거, 이걸 이제 갭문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음식, 집에 있던 음식을 갖고 와서 집에서 이렇게 나누는 모습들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입니다. 방식은 똑같습니다. 각자 이렇게. 여기 이제 우리 지방에 믿는 형제들 모이는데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얘기를 나누고 또 자기 간증 얘기들도 나눕니다. 지방의 소수민족들, 여기에 120개 종족이 함께 산다고 합니다. 적은 숫자부터 이제 많은 숫자까지. 그중에 한국 고려인들도 여기에 물론 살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제 사마르칸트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의 모습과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축복교회 모습, 이제 연말을 보내면서 레스토랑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또 이렇게 음식을 나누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경책 이런 것들은 이 보안상 함께 갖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송년 모임, 지하교회에서 활동하는데 지하실은 아니고 이게 숨어서 예배드리는 곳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하교회라고 이렇게 활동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모습들 모여서 모임도 나누고 또 이렇게 또 언어가 되지 않는 분들, 다른 언어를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또 이제 그 언어의 용어로서 저는 우즈벡어로 말하고 러시아어는 카자흐어로 이제 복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추방, 이 비자발적인 출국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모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민족들을, 그 사람들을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 하나님의 또 다른 큰 계획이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나와서 이제 디아스포라, 흩어진 우즈벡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한국에 들어왔는데 김해에 우즈벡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를 이제 들었습니다. 그곳에 가보니까 정말 <laughs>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많이 있고 참 많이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있는 계신 곳에 노동자 여러분 많은 그 외국인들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그분들이 그곳에 이렇게 집단으로 모여 있는 것들을 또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김해는 이 다문화 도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문화 도시, 다 이 또 문화이기도 하지만 다 민족 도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아시나요? 이 가야가 김수로왕으로부터 시작되어서 허황으로 시작되었다는 거. 이 허황후가 인도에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김수로왕과 결혼을 해서 10명의 아들을 낳는데 그 중에 두 아이들에게 이제 허씨 성을 주어서 지금은 이제 김해 김씨와 김해 허씨 결혼하지 않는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아시나요? 김해 김씨가 이제 이주민의 후손이었다라는 거. 그러니까는 한국의 첫 역사의 기록 속에서 한국 이 가야가 바로 다문화, 또 이주민 1호, 국제결혼 1호, 다문화 가정 1호, 그리고 한국에 이 700만이나 되는 김해 김씨가 있는데 그분들이 말하자면 이주민의 후손이다라고. 그러니까 한국은 이주민을 떼어놓고는 말하기 힘든 가장 많은 수의 그 성씨가 바로 이주민의 후손이다라고 우리 역사책에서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무슬림을 선교해야 하는가?
이슬람은 복음을 거부하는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이슬람은 말하자면 하나님 믿는 성경, 이 성경책의 성경 자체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태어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지만 용서를 받아서 이제 죄가 전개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태어나는 모든 아이들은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죄를 짓지 않은 아이가 이제 낳은 지 8일 이후부터 이제 죄를 짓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거부하고 또 인간의 그 원죄를 거부하고, 그러니까 이제 인간의 원죄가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거부하는, 십자가의 죽음을 거부하는 그런 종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삼위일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제 구원의 하나님의 약속을 전체적으로 거부하는 하나님 우리의 기독교와 완전히 대치되는 그런 종교일 뿐만 아니라 이제 또 기독교와 온 세상을 공격하는 그런 공격적으로 선교하는 그런 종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슬람이 이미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이 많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이슬람의 그런 활약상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많아졌을 뿐만 아니라 한국의 교회가 그 이슬람의 그 벽을 넘지 않고서는 이 땅에서 그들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복음을 증거하기 어렵다. 한국 교회의 문제가 걸려 있다. 그런 면에서 지금이 이제 이슬람과 세계 선교를 위한 가장 중요한 이제 기회이고 찬스가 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역설적으로 좀 현상들을 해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김해 우즈벡인들은 어떻습니까? 요소요소에 다양한 곳에 김해 우즈벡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김해는 특별히 이제 베트남이 첫 번째로 제일 많고 우즈베키스탄이 두 번째로, 그 많은 중국 분들이 김해에서는 숫자가 적어요. 왜냐하면은 이 수도권 중심으로 먼저 자리를 잡으셨기 때문에 그 주변 동남아시아와 그다음에 페르시아권과 중앙아시아권에 계신 분들이 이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그분들이 먼저 자리를, 그분들 중심으로 자리를 잡고 이제 그분들 중심으로 공동체가 여러 군데서 형성이 되어서 오히려 중국의 역할이 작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김해 지역의 외국인 현황들을 좀 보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로 이 왼쪽에 진영, 한림, 진례 이런 쪽에 이제 많이 모여 있습니다. 숫자는 많지만 가로 안에 있는 숫자는 한국인의 숫자에 비해서 퍼센테이지입니다. 그러니까는 진영에 2,899명, 3,000명 정도 되지만은 한국인이 많기 때문에 그곳에는 그래서 많은 숫자의 퍼센테이지가 5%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한번 보세요. 상동면, 생림면, 그리고 한림면, 진례면 이런 데서는 20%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그러면 5분들 중에 한 분이 외국인이라는 거죠. 거기에 사는 그 거주민들 중에서 특별히 이 빨간색은 무슬림들의 숫자인데 무슬림들이 이렇게 이 2,800명 중에 1,000명 가까이 벌써 많은 분들이 무슬림들이 특별히 이 김해 지역에 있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고 이 도시 주변에는 2,200명 되는 그런 무슬림들이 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숫자로 한번 보면은 한국의 외국인들은 한 250만 명이 되고 무슬림들이 25만 명, 한 10% 정도 된다고 치면 우즈벡은 7만 3천 명, 33% 정도 됩니다. 근데 김해는 특별히 좀 다른 상황입니다. 김해는 19,000명, 한 2만 명 정도의 그런 외국인들 중에서 우즈벡 사람이 2,400명 정도, 12%, 무슬림은 6,000명 정도가 있습니다. 32%. 다시 말하면은 세 외국인 중에 한 명이 무슬림이라는 거죠. 이러한 퍼센테이지는 한국 전체에 이 김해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그러면 이 들어와 있는 이 우즈벡 분들, 무슬림들 어떻게 교회를 개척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나름대로 이제 단계별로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기도회, 자체적인 기도회를 만들고, 그다음에 현지인들 모여서 공청회, 그 다음에 자치회, 현지인들 중심의 자치회 센터를 운영하고, 지금 이제 우리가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그룹이 형성이 지금 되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우즈벡 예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적인 목표는 이분들로 하여금 이제 이분들 중심으로 한 새로운 교회가 계속해서 성장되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있는 겁니다. 우즈벡 공청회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의 땅밟기를 한번 해보았는데 한번 보실까요? 교회와 또 이제 사원들이 있고 밑에는 이 전통 종교, 이 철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신데 한국에 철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한국에 계시는데 이분들 이 숫자가 교회는 한 300교회 정도 되고 이 사원이 5개 사원이 있는 걸 실제로 이제 방문해 봤고 철학관이 있는 철학계가 한 3,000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일 하나하나 실 수 없어서 통계로 이제 그렇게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매핑이라고 직접 다니면서 이제 지역을 한번 본 것입니다. 십자가 표시가 이제 교회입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표시가 이제 이주민 사역하는데 가운데 있는 이게 파란색 별이 우리 센터의 모습입니다. 이곳에 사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외에 5개 사원과 이외에는 이제 기도처가 이렇게 이제 있는 모습, 그 중심에 모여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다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사원들이 다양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맨 밑에 왼쪽에는 동상동 사원이 우즈벡 사원입니다. 거기 가보았더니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한국 분들만 있는 게 아니, 우즈벡 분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외국인들과 함께 한국 분들도 있고 특별히 가운데 위축장에는 이동화라고 한국 분이 이맘이 되어서 그분이 여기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걸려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곳에 이제 사원을 계획하고 있다. 그래서 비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6,000명이 들어가는 사원을 우리가 계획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걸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허락을 내줄 수 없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시청에서 내줄 수 없죠.
그랬더니 이분이 여기 우즈벡 사원에 계시면 직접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금요일 날 기도하는 시간에 땅에서 땅 기도, 땅바닥에서 우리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차를 못 다니게 허락을 해달라고 시청에 이제 민원을 올려놓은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직 여기는 한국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라마단 이 축제 때 이제 모임을 하겠다고 이제 2019년도에 경찰서 집사님이 함께 기도하는 집사님이 계시는데 이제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느 사원에서 또 어느 체육관에서 700명이 모이고 1200명이 모이고 또 이제 무슨 이슬람 사원, 분교 분사원에서 파키스탄 사원에서 각 처에서 이렇게 모이겠다라고 19년도에 코로나 전에 이렇게 모이겠다고 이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침에 기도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곳에 가보았죠. 그랬더니 3,000명이 우즈벡 사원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그리고 동상동 사원에서 이미 땅 바닥 이 길거리 기도 모임이 이분들한테는 시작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작년 김해 모임에 이렇게 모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이 모임을 해보자라고 모였는데 몇 명이 모였냐면은 30명이, 200명이 모이는 곳에서 공간을 빌려놓고 했더니 30명이 모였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합시다. 위기는 느끼지만 실제적으로 함께하기는 참 어려운 가운데 있는 것들을 고백합니다. 올해 5월 3일 날 이게 라마단 또 김해에서 이렇게 이분들이 모여서 땅밟기 기도를 해서 이 풋살 경기장에서 모여놓고 기도할 수 있도록 자리를 제공해 두었습니다. 우리의 전략들을 이렇습니다. 여러 가지 모습들로 우리의 전략을 이제 세워보았습니다. 이제 세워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존중과 보완과 열정과 관계, 이것들이 함께 맞을 때 문이 열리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 이 네 가지가 함께 맞을 때 이 무슬림 사역, 우즈벡 사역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분 만난 분들을 중심으로서 우즈벡을 이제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했더니 축구팀도 있고 양장도 배웁니다. 그분들을 방문했어요. 그분은 이제 한 사람이 이제 방문했는데 어떤 장이 이제 아파서 장수술을 도와주고 이제 한글을 가르쳐주고 축구 게임도 합니다. 언어도 어눌하고 사는 것도 이제 굉장히 참 어려운 것을 삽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분 집에 한번 방문해 봤어요. 우리가 여름에 방문한다 그래서 방문했더니 이분들이 이제 마을산에 모여서 이렇게 방문해 주고 우리를 만나주고, 그리고 그 집에서 최고의 이 상을 차려서 우리 10명을 그렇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냥 이 김해에서 만났던 그 형제, 소보르 형제 집을 우리가 이제 찾아가서 갔더니 그렇게 이제 준비해주고, 그래서 여성들에게 마스크를 씌워주고, 그리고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꽃을 만들어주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성들이 다 예수님을 영접하죠. 아이들도 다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센터 사역, 여러 가지 사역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일대일 매칭도 하고 가정교회도 하고 또 기도와 전도도 하고 선교지 방문도 하고 이런 것들이 각자의 은사에 따라서 역할을 이루어서 이 사역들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사역은 은밀하고 위대하게 이런 사역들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곳에서 조그만 센터지만은 이제 우즈벡 분들과 다양한 고려인들도 있으시고 또 카삭 분들, 키르키즈, 또 아제르바이잔 여러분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이제 예배를 하고 또 통역도 하고 또 밭에 나가서 일도 합니다. 예, 다양한 모습들을 합니다. 이런 문화의 한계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이 한계들이 있지만 맞춤형 섬김으로 이 교회, 이분들이 교회로 바로 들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한국 교회가 거부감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목적이 무엇인지, 어떻게 교회 그분들에게 맞는 교회를 이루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또 우리가 좀 고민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 얘기를 하고 또 창조 이야기, 그래서 하나하나 그들을 설명해 들어가면서 그들을 예수님 영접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말씀으로 성경으로 이제 공부를 해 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위협들이 있습니다. 무슬림 공동체 내 자기들끼리의 위협들이 있습니다. 또 이제 한 형제는 이쪽에 와서 저에게 직접적으로 도전하고 이곳에 나와 있는 무슬림 형제들을 또 이제 자꾸만 너 왜 여기에 나오느냐라고 그냥 악한 영의 역사가 현장 예배 가운데 이제 얘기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역을 제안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결국 친구로 시작해서 친구로 계속해서 깊은 친구로 나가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70에 7번을 용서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용서해야 된다. 아니, 플러스 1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 계속해서 용서하고 또 환대하고 이해하고 용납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협력 선교, 그다음에 이 지역을 R&D 하는 연구하는 전문가가, 지역 전문가는 제가 볼 때는 지역 교회가 전문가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가만 친척 사자성어가 아니라 가서 만나고 친구되고 초청한다. 그 한 분이 그 지역과 가문과 나라의 대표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어수룩하게 이렇게 이제 예배가 이제 모임을 한번 시작해 보았습니다. 예, 먹으면서 또 즐거운 모임을 갖기도 합니다. 이제는 이제 이 센터에서는 고려인들 또 다양하게 자유롭게 합니다. 그러나 우즈벡 사람들은 따로 그 집에 가서 따로 모임을 하고 이분들이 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함께 모임을 시작한 분들입니다. 할렐루야. 말은 따라했지만 아직도 이제 갈 길은 험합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주민 사역 이주민 이 선교 의식을 계속해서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통이 문제, 언어의 소통이 있습니다. 전문인 협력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또 이 사역의 지원의 한계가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문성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이주민 학교 포럼, 다양한 세미나들을 통해서 이 일들이 진행되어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양한 실제 도전하고 조사하고 배우고 초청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실제 그 지역교회에 맞게 해보는 것. 기도 제목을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300명, 30만 명의 무슬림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듣게 하옵소서. 국내 7만 3천 명의 우즈벡인들이 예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이 특별히 부울경 지역에 5만 명의 무슬림과 50개 사원이 예수를 복음을 듣도록 우즈벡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에 이슬람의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성도가 무슬림 사역을 통해서 회복되고 부흥의 역사를 맞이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다른 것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것, 겸손과 온유와 순종함으로 가는 사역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